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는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성탄절이 다가오는 이때 여전히 세상에는 죄악에 물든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누군가의 악한 행동으로 누군가는 고귀한 생명과 재산을 잃고 누군가의 악한 의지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 빠져듭니다.
이렇듯 세상은 오늘도 여전히 죄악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어떨까요? 그리스도인들은 죄로부터 과연 자유할까요? 이 질문은 다양한 형태의 답을 불러옵니다. 어떤 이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그 순간부터 죄를 짓지 않는다 말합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죄를 짓는다면 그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봅니다. 또 어떤 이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어도 여전히 죄를 짓고 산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죄를 짓는 것은 여전히 영화의 단계, 다시 말해 천국에 입성하기 전까지 완벽하지 않은 육체를 가졌기에 나타나는 악한 모습이라 말합니다. 죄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이야기하듯이 죄는 불법입니다. 이 불법을 처음으로 지은 이는 마귀였기에 누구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 자입니다. 팔 절이 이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만일 그리스도인이 죄를 짓는다면 그는 정말 마귀에게 속한 자일까요? 어떤 이는 그렇다 할 것이고 또 어떤 이는 꼭 그런 것은 아니라 할 것입니다. 과연 누구의 말이 더 옳을까요? 요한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두 부류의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십 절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부여하신 이름입니다. 일 절이 이를 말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이들은 장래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예수님의 참모습을 그대로 볼 특별한 은총을 입은 자들입니다. 까닭에 이들은 이 같은 소망을 품고 우리 주님의 깨끗하심을 따라 자기를 깨끗하게 합니다. 주님의 깨끗하심은 무엇일까요? 죄가 없으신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를 죄인들에게 드러내시고 죄인들의 죄를 없애주시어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신 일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이 이를 증거합니다. 이와 같은 혜택을 받은 우리들은 참으로 놀라운 신분의 변화를 입었습니다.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게 얼마나 큰 변화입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오늘 육 절이 말하듯이 그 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범죄하지 않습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아 새롭게 태어난 자는 죄로부터 통제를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이라 라고 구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자녀가 죄의 유혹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가 있다 해도 그 죄 때문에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가 그 지위를 잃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죄로부터 자유한 근거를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오 절이 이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사죄의 은총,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 사죄의 은총이 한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탈바꿈시키고 유지케 하는 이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입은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우리들, 얼마나 복된 인생들입니까? 요한이 소개하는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마귀의 자녀들입니다. 십 절이 이를 말합니다. 그들은 죄를 짓습니다. 그들의 죄는 불법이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는 주님의 섭리에 따라 함께 멸망받을 자들입니다. 겉으로는 의롭게 보이고 사랑이 담겨 보일 수 있으나 그들에게는 애초에 의도 사랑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라 라고 십 절이 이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가인과 같습니다. 가인은 악한 자, 마귀에게 속하여 그 아우 아벨을 죽였습니다. 자신의 죄로 동생의 생명을 앗아가는 이런 행위, 정말 악한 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요한 사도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마귀의 자녀들의 그 행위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십일 절입니다. 보라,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일 절의 기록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그 처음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라고 요한은 권하고 있습니다. 성탄을 맞이하는 이때입니다. 죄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생각합니다. 자신의 생명을 버리시고 우리의 생명을 얻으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어마어마한 사랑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은총 속에 머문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묵상할 때 죄는 우리 안에 절대 들어올 수 없습니다. 밝은 빛 앞에 어둠이 힘을 발하지 못하듯이 말입니다. 오로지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감격하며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서로 사랑할 뿐입니다. 그러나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 여전히 사탄 마귀가 던지는 시험과 유혹이 엄연히 우리 주변을 기웃거린다는 이 현실입니다. 연약한 우리의 마음, 죄를 머리로는 미워하되 그 기억까지 미워하지 못하는 죄성이 우리 속에 여전히 남아있어서 그 죄의 영향력이 강력하게 우리에게 엄습하기도 합니다. 혹시 그럴 때가 온다면 우리는 어찌해야 할까요? 설사 죄의 유혹에 넘어졌다 하더라도 다시 우리는 일어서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값진 이름을 우리가 얻게 되었는데 유혹의 결과가 가져오는 그 비참함과 어떻게 그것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일어서야 할까요? 그 방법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또 오늘 요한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이 성령의 권면을 듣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서 말하듯이 아무도 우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우심과 그 사랑을 본받는 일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를 의인 삼아주신 예수님을 한순간도 우리는 잊지 맙시다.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합시다. 그럴 때 죄는 우리를 미혹하는 일에 실패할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오늘도 우리의 회개와 간구를 들어주시는 예수님께 감사합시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매 순간 끌어주시고 밀어주시는 성령님께 감사합시다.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리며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이 죄악 많은 세상 가운데서도 힘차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죄악 속에 살아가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크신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해 주셨으며 영원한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귀한 약속 주셨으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죄악 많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귀한 언약을 우리가 잊고 살 때가 많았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았다는 이 사실을 오늘 아침에도 깊이 묵상하게 해 주옵시고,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의와 사랑을 오늘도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성령 하나님 큰 힘과 용기를 우리 모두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많은 환우분들 계십니다. 병상에서 아파하는 우리 환우들 오늘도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주님께서 치료하셔서 건강한 몸으로 주님을 섬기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삶의 문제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모든 간구를 들어주시고 오늘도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